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hartlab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이고요. 비트코인 분석 방송만 짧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오늘 교육 방송 하는 날인데 교육 안 하고 오늘은 잠깐 그냥 비트 흐름만 짧고 굵게 보고 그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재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조금 들어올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바로 시작할게요. 잘 지내시죠, 재영님? 사람들 좀 들어올 때까지 수다, 수다 시간이나 갖죠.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체커 여전히 잘 쓰고 계시죠? 음, 체커가 진짜 시장 흐름 알아내는 데는 최고인 것 같아요. 바쁘게 보내고 계세요? 음, 그럴 수 있지. 저는 모르겠네요. 오늘 텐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방송 원래 안 하려고 했었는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켰어요. <laughs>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체커는 잘 쓰고 있는데 일이 많아가지고 핸드폰으로만 보고 계시다고요? 핸드폰으로 봐도 뭐 솔직히 잘 보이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게 그나마 좋은 점이 체커 쓰면은 핸드폰으로 봐도 대략적인 흐름을 볼 수가 있으니까 그게 좋잖아요. 그죠? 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조금 더 들어오실 때까지 그냥 좀 오늘은 좀 텐션이 안 좋아서 수다 좀, 좀 초반에 조금만 수다 좀 떨고 할게요. 방송을 계속 해야 된다고요? 모르겠어요. 방송 또 쉴지도 모르겠어. 지금 약간 텐션이 마탱이가 가려고 하고 있어. 지금 텐션이면 아마 유월 달에 방송을 안 할 수도 있어. <laughs> 어, 지금 약간 위험한 시기가 왔어 또 갑자기. 유월 달에 방송, 유월 달에 방송 안 해도 이해해 주세요. 자, 이제 시작할까요? 조금 들어오셨으니까. 네, 한 번에 다 볼 수 있으니까 진짜 어디 위치인지 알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거죠. 자, 이제 체커랑 세컨 체커 켜놓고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흐름이랑 약간 다르게 움직이긴 했어요. 제가 이 차트의 흐름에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가능성이 높은 형태로 알려드렸던 게 뭐냐면은 옆으로 이렇게 휘어 나가는 형태가 나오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형태, 여기쯤에서 나오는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는 여기서 그냥 빵 하고 올려버렸죠. 올려버리면서 어떤 일이 생겼느냐, 전체적으로 이제 추세가 이 추세의 아래쪽 구간을 타고 위로 올리면서 저항 구간을 일단은 돌파를 했어요. 저항을 돌파를 했고, 이 저항을 돌파한 이후에 지금 현재는 아래쪽에서 저항을 뚫고 지지 구간을 찾고 있는 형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지지반등 구간으로 어떻게 봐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도 했었고, 그리고 우리가 왜 여기를 바닥 구간으로 봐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들도 계속 해왔었잖아요. 그죠? 그 얘기를 했던 거를 이제 기준으로 해서 이 위쪽 구간에 대한 설명을 좀 할 거고, 이제 여기 올라왔으니까 이 경우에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들 조금 할 거고, 한 이십 분 정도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흐름부터 봅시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막 그때 말씀드렸을 때 뭐 떡상은 없다, 막 엄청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그림은 없을 거다, 올라가도 뭐 조금씩밖에 횡보하는 형태가 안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조금 의외의 형태의 그림이 나왔죠. 여기서 이제 네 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차트가 상승한 이 형태에 대해서 이 지지받는 형태의 그림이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여기서 지지받는 형태의 그림이 나왔고, 추세를 끼고 위쪽에서 지지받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고, 마지막 상승했던 그림, 이 아래쪽에서부터 올라간 상승에 대해서 이 아래쪽 구간이 이제 피보나치로 얼마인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피보나치 상으로 봤을 때 위에서 아래에서 위까지 올리는 이 형태의 그림에서 영 점 칠팔육보다 위쪽, 칠팔육보다 위쪽이었죠. 정확히 봅시다. 정확히는 이제 칠팔육 구간 정도죠. 칠팔육 구간 정도까지에 대한 조정을 주고 나서 여기를 돌파하는 형태의 그림을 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가 나왔을 때 올라가는 형태가 원래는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나오고 저항받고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 형태가 아니라 바로 뚫어버린 형태의 그림이 나오면서 우리가 상승한 다음에 칠팔육 구간, 그러니까 피보나치 상으로 고점으로 상승을 하고 조정을 준 다음에 영 점 칠팔육 구간을 찍었을 때 목표 타겟 위치로 잡는 위치가, 아, 목표 타겟으로 잡는 구간이 어디냐면은 일 점 사일사 구간 정도입니다. 일 점 이칠에서 사일사 구간인데 일 점 사일사 구간까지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지면서 이미 차트가 굉장히 과열되어 있는 형태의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을 받지 못하고 위쪽에서 저항을 주고 조정을 들어가는 형태의 그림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우리가 이제 네 시간으로 짧게 보면은, 와, 그러면 영 점 여기서 강승하고 조정을 줬을 때 칠팔육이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주면 상승에 대한 추가적인 조정에 대한 상승이니까 이 모멘텀이 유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일단 아래쪽에서부터 올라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빠지지 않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고 고점을 찍은 위치에서부터 했을 때 여기 칠팔육에서 칠공오 구간 아래쪽에 매물대 구간, 이제 에이티엑스 구간이죠. 에이티 구간, 에이티 필드 구간이 여기 걸려 있는데 손바뀐 구간이라고 얘기를 했죠. 이 구간에 대해서 터치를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이 상승에 대한 추가적인 조정 구간으로 이 구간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에 대한 조정 구간으로 여기를 찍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칠만 오천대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게 될 거고, 그 그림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일봉으로 했을 때 뭔 얘기를 했었냐 하면, 결국은 이 차트가 강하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보이는 second checker라는 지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이 나와야 돼요. 여기를 돌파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네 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라인, 그 라인을 지지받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게 되면은 돌파하면서 강하게 올라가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시장이 열린다? 상승장이 열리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장의 끝에 끝에 끝까지 왔고, 제가 저번 방송에서 어떠한 형태의 그림이 나오던 간에 이 구간을 돌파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손절 라인을 어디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 위쪽에 있는 추세띠의 상방 구간을 기준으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hecker를 쓰시는 분들은 checker 일봉상으로 켜놓으시고 이 위쪽 구간 있죠. 여기가 무조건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는 손절 라인입니다. 이 라인 아래로 떨어지면은 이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한 차례 끝나면서 아래쪽을 확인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이 위쪽에서 떨어진 다음에 여기 아래로 떨어지면 추세가 다시 무너지면서 아래쪽을 강하게 확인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구간에서는 절대적으로 이 트렌드 checker의 세커, 이제 추세띠 위쪽 구간에 대해서 여기가 여러분들의 스탑 로스가 무조건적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혹은 여기에 알람이 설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해서 이 구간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더 이상 떨어지는 차트가 나오게 되면은 나는 그만해야겠다라는 판단을 빠르게 내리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위치가 나오는 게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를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인 라인으로 자꾸 움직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우리가 과거에 비트코인이 이제 이천이십 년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이천이십 년도에 올라가는 흐름, 이제 이천이십 년도 반감기가 끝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때 이러한 형태의 그림이 나오고 어떻게 진행됐었느냐에 대한 얘기를 이어 했었어요. 그죠? 했었는데 일단은 두 가지 패턴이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패턴은 뭐냐면은 이게 안쪽으로 수렴을 했기 때문에 수렴을 했죠. 수렴을 했기 때문에 수렴을 상방으로 돌파하는 형태의 그림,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면서 강하게 쭉 쓰고 올라가는 그림, 이 그림이 나오느냐, 혹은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아래쪽 구간을 지켜주면서 여기서 어떤 형태가 나온다?
이러한 형태예요. 모인 다음에 너무 과거까지 갔네. 죄송합니다. 너무 과거로 갔네요. 자, 어디야? 찾아야 돼요. 잠시만요. 너무 과거까지 가버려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뚫고 올린 다음에, 자, 뚫어 올렸죠. 뚫어 올리고, 여기서는 원래 늦게 올렸는데 지금 빨리 올렸어요. 뚫어 올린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이 추세띠의 구간들, 여기 아래쪽 구간이죠. 지금 보이는 여기 구간, 이 구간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수렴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위로 올리는 형태의 그림, 이 두 가지의 형태가 가능한 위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 아래쪽에 있는 라인, 지금 보이는 가격에서 육만 육천 정도 라인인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사수해야 되는 차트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은 전반적인 흐름이 아래로 미치는 영향이 크게 될 거고, 그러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에 대해서 아래쪽에 힘이 걸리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서 모았다가 한 번에 떨어뜨리는 형태가 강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다른 거는 체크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가 이 모이는 그림에서 수렴하는 형태 그림 그릴 거고, 위쪽에 대한 저항 구간 얘기도 했었고, 여기를 돌파하는지 아니면은 밀렸다가 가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라는 얘기를 계속 해왔죠. 이 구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언제부터였죠? 여기서부터 얘기를 했었죠. 여기서부터 우리는 이거, 이 구간 자체를 횡보 구간으로 봤었고, 여기 전체 구간을 횡보 구간으로 봤어요. 횡보 구간으로 봤었고, 이제 명확하게 이제 이게 횡보 구간으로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눈에는. 그죠? 차트를 좀 모르시는 분들도 아, 이거 그냥 이제 횡보한 거구나 라는 게 이제 보이실 겁니다. 근데 이제 보이면 늦은 겁니다. 그건 늦은 거고, 이 구간은 이제 횡보 구간을 지나서 마지막 구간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간을 조만간 만들어낼 거고, 위쪽에 대한 저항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저항을 확인한 이후에 안쪽으로 수렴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면서 아래쪽에서 지지를 해주는 힘이 만들어지고 돌파해서 올라가게 되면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형태가 나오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위치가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볼 때 십삼 일이 분기점이라고 했던 거예요. 오월 십삼 일 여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의 분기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기억하실 겁니다. 다 기억하실 건데 오월 십삼 일이 분기점이었던 이유가 이거예요. 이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위치였기 때문에 여기가 차트의 분기점이었던 거고, 이 분기점을 지나서 이제는 어쨌든 과열돼서 올라간 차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식혀줄 겁니다. 거의 대부분은 식혀줘요. 그래서 식혀주면서 횡보하고 아래쪽에서 지지받는 형태의 그림 나온 다음에 여기서 아래쪽에 지지가 확실히 보여졌을 때 치고 올리는 이런 형태가 가장 잘 나올 형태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비트는 그 정도만 생각하고 매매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없습니다. 네, 뭐 이런 식이죠. 많이 뭐 못 올라가더라도 이런 식, 이렇게 이런 형태. 한마디로 이 추세 상방 구간을 터치를 하고 밀리면은 아래쪽 구간까지 한번 확인하는 형태가 나온다. 네, 여기까지 확인하는 형태가 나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 가셨죠? 그래서 비트코인 여기까지, 비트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없으시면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lt 얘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오늘 방송을 끝낼 건데, 자, alt 보죠. Alt. 자, 일단 첫 번째 이 소식, 저항 구간을 뚫었다 라는 점, 그죠? 이 저항 구간을 대부분 끌고 갈 거라 생각을 했는데 뚫고 올렸다는 거. 하지만 여기 위쪽에 아직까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구간, 마지막 구간 여기서 뚫어 올리면 뭐다? alt장이다. 뭘로 확인할 수 있다? Second checker로 확인할 수 있다. Second checker는 유료, 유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내고 써야 한다. 하지만 second checker로 보면 확인할 수 있을 거다. 여기를 돌파하는 형태. 만약에 난 second checker가 없다, 그래도 이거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면 전체적으로 상방으로 넘어가는 형태가 나오면서 alt장이 강하게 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끝. 그래요. 뭐 이게 안 나오게 되면은 그냥 평범하게 이런 식으로 많이 연동돼요. 지금 위치에서 뭐 크게 끌어올리는 형태가 못 나오게 되면은 옆으로 좀 지지부진하게 빠지면서 수렴하는 형태가 더 길어집니다. 근데 그 그림이 나오기에는 지금 위치는 일단 상승 쪽에 어느 정도 유리한 위치에 와 있으니까 이 divergence를 단기 시간대에서 어떻게 해소하고 넘어가느냐를 좀 지켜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네 시간 차트로 보셔도 알겠지만 alt의 시총이 강하게 올라가는 그림을 그렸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조정이 시작되거든요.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지금 들어가는 위치예요. 마지막으로 상승한 그림에 대해서 조정을 주려고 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조정이 아래쪽에 보이는 이 추세선 라인을 하방 돌파하지 않는다라는 전제 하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피보나치로 그려봤을 때도 아래쪽 라인이 칠팔육에서 칠공오 라인 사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고 아래쪽으로 확인을 하고 지나가는 형태의 그림이 될 것이냐, 아니면 타이트하게 떨어뜨리고 바로 올리는 형태의 그림이 나올 것이냐는 뭐 이거는 뭐 복불복이긴 해요. 복불복이긴 하지만 이 두 가지 경우의 가능성에도 무조건적으로 이 아래쪽에 있는 알트 시총의 추세선 구간이 여러분들에게 주요한 구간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구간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시간대를 바꾸니까 추세선이 약간 바뀌었죠. 잠깐 수정할게요. 이렇게요. 칠팔육 구간, 정확히 칠팔육 구간이죠. 네. 그래서 칠팔육 구간에 대한 지지가 나오게 되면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겠구나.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려면 음, 굉장히 힘을 많이 줘야만 하는데 실제로는 좀 힘들기도 해요. 힘들어서 올리려면 과거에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어떻게 차트가 움직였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됩니다. 과열돼서 올라간 다음에 지금 추세 위쪽이니까 조금 더 힘이 더 셀 겁니다. 올라간 다음에 여기 안쪽에서 수렴을 해주죠. 이렇게 수렴을 해주고 수렴 폭발, 수렴 폭발 이런 형태의 그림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차트가 올라가는 그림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결국 지금 자리를 모아줘야 되는 그림이 나와야 될 거예요. 이 위치에서는 이제 조정을 들어가는 위치니까 조정을 주면서 이 아래쪽 구간을 유지해 주면서 안쪽에서 수렴을 해주고, 수렴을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던 이런 식으로 수렴을 하던 수렴을 해준 다음에 이제 폭발해주는 형태로 추가적인 상승을 낼 수 있는 위치지, 그냥 단숨에 빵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은 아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흐름이랑 두 개를 뭐 동일선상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우리가 이 차트의 흐름에서 올라가는 모멘텀을 가져가려면 정말로 강한 상승이 나와야 되거든요. 강한 상승이 나와야 돼. 뭐 이, 이 상승을 뭐 강한 상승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 팔 퍼센트니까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우리 입장에선 그건 아니고, 우리는 여기 입장에서 여기까지 올라간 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솔직히 말해서 그냥 단순하게 반등 주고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을 전환됐다 정도로 생각하는 거지, 이게 뭐 떡상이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말하는 떡상이라는 기준이 일반적인 주식하는 사람들의 떡상 기준이랑 달라서 그래요. 주식하는 사람들의 떡상 기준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올라도 떡상이야. 이게 주식, 주식러들 있잖아, 주식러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알트코인 떡상장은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최소 이거잖아. 이것도 아니지. 이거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알트장의, 알트 떡상장은 이거잖아요, 최소. 그쵸? 모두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승장이 오기 전 모멘텀이 걸리는 구간에 들어왔고, 이 모멘텀을 유지해야 되는 위치가 됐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처음에 말씀드린 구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뭐 체커상으로 이 위쪽 구간, 이 녹색의 위쪽 구간을 계속 지지를 받는지 일단 확인하고 밀리게 되면은 아래쪽 구간, 여기 요 아래쪽 구간으로 밀릴 거예요.
자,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여기 이제 여기 구간을 지지, 지지, 지지 기반으로 잡고 이렇게 수렴을 한 다음에 올리는 형태가 나오느냐, 아니면은 여기를 터치하게 되고 밀리게 되면은 여기서는 한번 손절을 고려하고 아래쪽 구간 여기죠. 육만 사천 정도 구간 정도까지 떨어진 형태가 나왔을 때 여기서 다시 차트를 모아주고 올리는 형태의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여러분들이 이 위치에서는 알아두시면 돼요. 그냥 빵 하고 올라가는 그림은 생각보다 잘 나오지는 않는 위치라서 뭐 올라가도 이상하진 않아요. 솔직히 저번, 저번처럼 올라가도 이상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잘 나오는 위치는 아니니까 그런 정도만 좀 체크해 주시면서 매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네 시간 상으로 일봉상으로 지금 divergence 여섯 개 걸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divergence를 전부 죽여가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야지만 차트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러한 구간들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그냥 단순해요. 오월 이십일일 어제죠. 어제부터 해서 이 위쪽에서 고점이라는 신호가 그냥 주구장창 울렸어요. 보이십니까? 오른쪽에 이 오월 이십일일이죠. 오월 이십일일 알람 보시면 네 시간이랑 일봉상으로는 이미 고점이다라는 알람이 계속 울렸습니다. 계속. 너네 여기서 매매하지 마라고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고점이 나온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수렴을 해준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그 위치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렴하면은 수렴해서 상방 돌파하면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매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습니다. 설명 끝. 자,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거 다 설명해 드렸는데 오늘은 빨리 하고 갈 거거든요. 머리가 아파가지고 길게 못 하겠어. 머리가 너무 아파서 길게는 못 하겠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답변만 해드리고 갈게요. 참고로 요번 주 금요일날 방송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 상태를 약간 보아하면 약간 간당간당한 위치까지 왔어요 또. 그래서 요번 주 금요일날 또 방송을 못할 수 있어요. 다음 금요일부터 해서 한 한 달 정도 자리를 또 비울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없으시죠? 질문? 네, 질문 없으시면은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한 주 마무리하시고 금요일날 만약에 방송 키게 되면은 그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트 분석의 chartlab이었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일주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